용서받지 못할 죄는 과연 존재할까요? 돌이킬 수 없는 과거의 잘못으로 고통받는 당신에게 살롬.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오늘 당신의 삶에 강물처럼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혹시 당신의 마음속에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할 무거운 죄의 짐이 있습니까? 과거의 어떤 행동이나 말 때문에 나는 결코 용서받을 수 없을 거야 라는 절망감에 휩싸여 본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이야기는 바로 그와 같은 고통 속에 있는 한 영혼의 간절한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의 말씀이 당신의 마음에 깊은 위로와 희망을 전해준다면 이 귀한 은혜를 주변에 사랑하는 이들과도 함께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작은 나눔이 절망 속에 있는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삶을 여는 희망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종종 마음을 떠나지 않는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용서받지 못할 죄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너무나 끔찍하고 악의적인 죄를 저질러서 하나님을 너무나 심각하게 모독하여서 구원의 길이 영원히 막혀버리는 그런 죄가 정말 존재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단순히 신학적인 호기심이 아닙니다. 많은 신앙인들의 영혼을 깊은 밤처럼 짓누르는 실존적인 고통입니다. 혹시 내가 과거에 저질렀던 그 끔찍한 일 때문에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외면했던 그 순간 때문에 나에게는 더 이상 희망이 없는 것은 아닐까 하는 두려움 말입니다. 오늘 이 무거운 주제에 대해 한 자매님이 보내온 가슴 아픈 사연을 통해 깊이 들어가 보려 합니다. 익명을 요청한 이 자매님의 이야기는 아마 우리 중 많은 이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진 이야기와 맞닿아 있을 것입니다. 저는 오랫동안 과거에 지은 죄에 대한 무거운 죄책감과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왔습니다. 저는 스스로를 결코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느낍니다. 아무리 용서를 구하고 회개해도 제가 저지른 일 때문에 구원받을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떠나지 않습니다. 물론 사도 바울이 자신을 죄인 중의 괴수라고 불렀다는 말씀을 읽으며 잠시나마 용기를 얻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받아들여지지 못하고 피할 수 없는 심판을 마주하게 될 것이라는 불안감은 여전히 제 마음속에 짙은 그림자처럼 남아 있습니다. 조금 더 제 상황을 설명하자면 저는 한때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대학 시절 생물학 수업을 들으며 믿음에 대한 의심이 생겨났고 결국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등지기로 결심했습니다.
죄책감 없이 죄악된 쾌락을 즐기고 싶어서 예수님께 저를 떠나달라고 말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신기하게도 제가 요청한 대로 주님께서 저를 죄 가운데 내버려 두셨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제 저는 그 결정을 사무치게 후회하며 다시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기를 간절히 갈망하고 있습니다. 제 질문은 이것입니다. 의도적으로 주님을 거부했던 저도 여전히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한때 주님께 등을 돌리기로 선택했던 사람에게도 하나님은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 주실까요? 만약 그때 지금 제가 아는 것을 알았더라면 결코 그렇게 무모하게 행동하지 않았을 겁니다. 저는 주님의 용서가 여전히 저에게도 유효하다는 확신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짧은 묵상의 시간이 한 진실한 영혼, 당신의 사랑하는 딸에게 구원의 확신이라는 기적을 베푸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자매님의 질문에는 두 가지 매우 중요한 문제가 얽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리스도를 떠났던 사람이 다시 회개하고 용서받는 길로 돌아올 수 있는가 하는 신학적인 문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설령 그 사람이 용서를 받았다 하더라도 용서받았다는 느낌과 감정을 회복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죄책감에 시달리는 문제입니다. 표면적으로 이 자매님은 두 번째 문제로 씨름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저는 첫 번째 문제가 훨씬 더 근본적이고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진정으로 용서받았지만 그 감정을 온전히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아예 용서받지 못한 사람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무한히 더 나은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용서받기 위한 싸움과 용서받았음을 느끼기 위한 싸움 사이에는 하늘과 땅만큼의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이 단지 용서받는 것을 넘어 용서받았다는 사실 안에서 참된 평안과 자유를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이 두 가지 모두를 이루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먼저 믿음을 고백했다가 돌아선 사람이 다시 회개하고 용서받을 가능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성경에는 우리를 두렵게 하는 경고의 말씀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요한일서 5장 16절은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다고 말하며 그런 사람을 위해서는 기도하라고 권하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6장과 10장은 한번 빛을 받고 하나님 나라를 맛본 후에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다고 경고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하는 자들이며 성령을 모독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3장에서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영원히 사하심을 받지 못한다고 분명히 경고하셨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성경에 이 모든 두려움을 뛰어넘는 놀라운 자비의 약속들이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에 저는 기쁨을 감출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전히 회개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약속들 말입니다. 구약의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예레미야 3장 12절과 14절, 그리고 22절입니다. 너는 가서 북을 향하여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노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느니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얼마나 희망적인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등을 돌린 자녀들을 향해 돌아오라. 내가 너를 고치겠다고 외치고 계십니다. 신약 로마서 10장 11절부터 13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모든 사람, 누구든지 라는 단어에 주목하십시오. 주님은 자신을 부르는 모든 자에게 풍성한 은혜를 베푸십니다. 사도 바울의 간증은 이 자매님에게 큰 위로가 되었듯 우리 모두에게 놀라운 희망을 줍니다. 그는 교회를 박해하고 그리스도인들을 죽음으로 내몰았던 스스로를 죄인 중의 괴수라고 칭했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그가 왜 구원받았는지 디모데전서 1장 15절과 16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은 정말 충격적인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바울이 최악의 죄인이 된 후에야 그를 사도로 부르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본문은 그 이유를 명확히 밝힙니다. 바로 자기 죄가 너무 커서 구원의 가능성이 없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 용기를 얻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계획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자 청년의 이야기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제자들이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인간적으로 볼 때 어떤 사람들은 구원받기에는 너무 멀리 가버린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돈에 대한 사랑 혹은 다른 어떤 죄악에 깊이 빠져서 도저히 돌이킬 수 없을 것 같은 사람들 말입니다. 그러나 인간에게는 불가능한 그것이 하나님께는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완고한 마음도 깨뜨리시고 그 어떤 깊은 죄의 사슬도 끊으실 수 있는 분입니다. 결론적으로 성경의 가르침을 종합해 볼 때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그의 반역 가운데 포기하시고 내버려 두시는 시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시점에 이르면 그들은 더 이상 진정으로 회개할 수 없게 되고 따라서 용서받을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것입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진심으로 마음으로부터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비를 믿는다면 그는 반드시 용서받고 구원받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누구를 포기하시는 그 시점이 언제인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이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지금 이 순간 겸손하게 회개하고 주님을 믿을 수 있다면 그 두려운 시점은 아직 당신에게 오지 않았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히브리서는 에서가 눈물을 흘리며 축복을 구했지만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진정한 회개를 구한 것이 아니라 죄의 결과로 잃어버린 축복만을 되찾고 싶어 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마음에는 진정한 뉘우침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내버려 두셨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가 진정으로 회개했다면 그는 받아들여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이제 두 번째 문제, 즉 용서받았음을 느끼는 싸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문제에 대한 저의 주된 대답은 우리가 방금 함께 나눈 모든 희망의 말씀들을 계속해서 되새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매님, 그리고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자비로운 약속들을 계속해서 반복하여 묵상하십시오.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에게서 결코 눈을 떼지 마십시오. 로마서 5장 8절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선명하게 드러난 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영적인 공격이나 혹은 개인적인 성향, 과거의 상처 때문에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을 느끼는 것을 유난히 어려워하기도 합니다. 그런 분들은 하나님의 자비가 자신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이유를 끊임없이 찾아내곤 합니다. 수많은 성경적, 경험적 증거를 제시해도 그들은 항상 네, 하지만 이라고 대답할 또 다른 이유를 찾아냅니다. 이 문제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모든 논리와 이성적인 설득이 끝난 후에 구원의 확신은 결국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령께서 주시는 선물입니다. 로마서 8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사랑하는 친구여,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과 그리스도의 보혈에 나타난 그분의 자비를 꾸준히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확신이라는 선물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지금 이 순간 저 또한 당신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과거의 실수와 죄책감에 묶여 신음하는 영혼들이 있습니까? 나는 용서받을 수 없어라는 사탄의 거짓말에 속아 절망의 어두운 터널을 헤매는 당신의 자녀들이 있습니까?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모든 죄를 덮고도 남음이 있음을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하여 주옵소서. 부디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어 우리의 감정과 상황을 뛰어넘어 우리가 여전히 당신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깨닫는 기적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